안녕하세요. 뉴욕 테이블입니다. 오늘은 반시를 말려보았어요. 반시는 곶감보다 덜 말려서 얼려놓았다 먹으면 뿅 하는 맛이랍니다. 저 사진 보면 아주 예전엔 쌀이나무 가지로 저렇게 감을 끼워서 말렸어요. 그래서 옛말에 곶감 빼먹듯 한다는 소리가 있죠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쫀득하니 기가 막히게 됐어요. 아유, 감 육십 개를 준비했어요. 삼십 불 주고 샀거든요. 좀 편하게 하려고 감자칼로 깎았더니 두껍게 깎이네요. 예로부터 참외는 부자처럼 감은 가난하게 깎으라 했는데, 그래서 다시 칼로 깎아보려고요. 밑둥을 잘 잘라내야 곰팡이가 생기지 않아요. 저 어릴 적엔 감, 감 껍질도 말려서 먹었거든요. 아마 군것질거리가 없던 시절이어서 그랬나 봐요. 좀 껄끄러웠던 기억이 납니다. 한국은 빙그르 돌리면 깎아지는 기계가 있던데 육십 개 하려니까 이것도 좀 시간이 걸리고 꽤가 나네요. 곶감은 단감 말고 길쭉한 일명 장두감으로 하셔야 돼요. 홍시 만드는 감 있죠? 단감은 껍질이 두껍고 수분이 많아서 안 돼요. 여기 밑둥에 껍질도 깨끗하게 도려내세요. 손 조심하시고요. 참 하는 짓이 어설픕니다. 꼭지가 떨어지면 안 돼요. 꼭지가 떨어지면 거기에 공기가 접촉이 되면서 썩어버리더라고요. 휴, 다 깎았습니다. 저 철망은 오븐에게 잠시 빌렸어요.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서 지금 포송포송해졌죠? 일부는 망을 이용해서 말리기도 했고요. 이 감은 표면에 물기가 있으면 곰팡이가 슬더라고요. 그래서 습도가 높은 곳에서는 적당하지가 않아요, 말리기가. 요즘 이 동부 날씨가 뭐든지 말리기가 좋은 날씨네요. 화씨로 오십 도, 한 십오 도, 십, 십오 도 정도 되나요? 어, 적당히 잘 마른 것 같아요. 곶감은 너무 딱딱하고 그래서 저렇게 반시로 먹는 게 음, 맛있더라고요. 낮에는 밖에서 말리고 해지면 집안에서, 집안에 들여놓고 열흘 동안 아주 바빴네요. 아침 저녁으로. 햇빛에 말려야 바이타민 D가 형성된다고 해서 잘은 모르지만 하여튼 재활용하려고 저거는 또 잘 싸뒀어요. 오지네요. 얼렸다 먹으면 맛있을 텐데. 이제 개별 포장 해볼게요. 한꺼번에, 어, 왕창 집어넣어서 얼리는 것보다 저렇게 개별 포장해서 얼리면, 어, 냉장고에 잡냄새도 배지 않고 또 꺼내 먹을 때도 편하고요. 하나씩 먹으면 서운해서 두 개씩 포장할게요. 또 둘이 있을 땐 사이좋게 나눠 먹게 두 개, 두 개, 둘이서. 너랑 나랑 하나씩 둘이서. 꼭 냉동 보관하세요. 이거 선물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경제적이고. 한인마트에서 스물네 개 들어갖고 오십 불 하더라고요. 이게 두 개에 일 불이니까 엄청 경제적이죠? 어때요? 저 선물 포장 아주 근사해 보이죠? 감사합니다.